저기요.
네.
제가 말할 게 있어요.
네. 뭔데요?
제가
네.
그 영상 세이브 파일 날렸어요.
네. 무슨 영상은요?
제가
네.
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때
네.
영상 올릴 만한 게 없으면은
네.
세이브 파일에서 영상을 하나하나씩 가져와서 편집을 해서 올리거든요.
네. 네.
근데 그 파일을 삭제해버렸어요.
아, 그걸 잃어버렸어요? 아, 그래서 지금 이러는 거구나.
네. 그 삭제가 된 이유가 이제 제가 분명히 세이브 파일을 잘 기억해 두려고 파일 이름을 야옹이로 바꿨어요.
네. 네. 네.
세이브에서.
아, 네.
자, 세이브에서 이걸로 바꿨어요.
네.
그럼 제 말버릇이니까 당연히 알겠죠?
네.
근데 다음날에 컴퓨터 정리할 때,
네. 설마 없앴다는 그거인가요?
예, 정답입니다. 그래서
네.
다음날에 그 야옹이라는 파일이 뭔지 몰라가지고 확인도 안 하고
방벽. 네. 네. 없애버렸어요?
휴지통에 넣었어요.
어우, 복구 안 되죠, 그거.
그러면은 막 사람들이 그럼 휴지통에서 다시 복구시키면 되지 않냐 막 이럴 텐데,
응.
예, 비워버렸습니다.
아, 그런 습관 버리지 그랬어. <laughs> 아, 어떡해.
<clears throat> 예, 그래서
지금 사태가 벌어졌다는 거죠.